오늘도 새로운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처럼 어리석은 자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위로부터 주시는 그 지혜로 이 험한 세상 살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와 구원이 임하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허투루 듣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귀로 하나님 아버지 들음으로 말미암아 내 것으로 만들어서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삶을 강건하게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시간 우리가 찬양을 부른 이 찬양 가사대로 예수님을 사랑한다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구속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복된 온전한 하루 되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저 복종하게 하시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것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잃어버렸던 열정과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이 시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길 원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던 이 큰 은혜를 날마다 삶 속에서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감격하며 살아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건강 회복하게 하시고 모든 가정의 문제 회복되게 하시고 모든 인간관계의 문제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들이 다 은혜 가운데서 주실 줄 믿고 하나님 아무 염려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 다 이루어지게 하시되 내 뜻대로 기도하는 것은 막아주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영광대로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은 다 응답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믿고 간구하며 기쁨이 날마다 샘솟는 그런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이곳에 성령님 임재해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아픈 마음 싸매어 주시고 아픈 마음 치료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3절까지 우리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92면 신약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3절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1절부터 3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오늘 말씀드리는 귀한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세상을 이길 수 있는가, 그걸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지 세상을 이길 수 있는가, 오늘과 내일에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이 시간 먼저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게 뭐냐? 성경에서 말하는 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어떤 자를 말하는가, 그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데, 그런 자들이 세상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은 어떤 자들인가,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죠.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이거는 뭐 우리 요한 1서를 갖다가 지금까지 쫙 배웠지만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도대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어떤 자인가, 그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라를 이걸 고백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갖다가 믿는 자, 이런 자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그리스도다. 그 그리스도가 어떤 분입니까? 구원자다. 나를 구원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자는 어떤 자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라고 그렇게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수많은 계명들을 가르쳐 주시고 수많은 것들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죠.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예수님의 가르침이 뭐냐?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겁니다. 그걸 예수님은 가장 제자들에게 귀하게 가르쳤거든요. 중요한 문제로 예수님은 가르쳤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들의 신앙 고백을 듣고 싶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믿음을 보고 싶다는 겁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들, 이거는 굉장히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굉장히 가장 중요한 주제로 날마다 가르쳤던 게 뭐냐? 바로 이 문제거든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고 따르느냐? 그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예수님을 나는 너희들을 구원할 구원자다. 이 사실을 너희들이 믿느냐 그거예요. 나를 따라다니면서 너희들이 나를 왜, 예수인 나를 왜 믿느냐, 왜 따라다니느냐, 그 목적이 뭐냐, 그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길 원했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대답을 못하고 누가 대답했을까요? 베드로가 대답했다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 고백의 소리를 듣고 예수님은요 너무너무 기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친 게 전부가 이겁니다. 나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가 뭡니까? 너희들을 구원할 구원자다라는 거예요. 구원자. 이걸 너희들이 믿느냐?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게 바로 초대교회에 선포된 말씀의 핵심이거든요. 이런 예수님을 인정하는가 인정하지 않는가 이 여부에 따라 가지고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으로 구분을 짓는 겁니다. 사실 이 문제가 이 당시에는 엄청난 그런 중요한 문제이자 주제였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단이 생기고 이것 때문에 갈라지고 이것 때문에 배교되고 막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나사렛 예수가 하나님의 독생자라는 사실, 그리고 성령에 의해 가지고 기름을 부었다는 사실을 너희들이 믿느냐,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들, 그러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다라고 했을 때 이 그리스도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기름을 부음 받은 자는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굽니까? 독생자 예수. 예수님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그런데 구약에서는 기름을 부음받은 자들은 어떤 자입니까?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만이 기름을 부음받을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기능을 갖다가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그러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름을 부음받아 가지고 어떤 일을, 복음을 전하고 병자도 치유하고 죽은 자도 살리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도 죽으시고 구주가 되기 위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도 부활하셨음을 너희들은 믿느냐? 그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했을 때 이 믿음은요 굉장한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예수님 믿습니다 이런 고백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걸 분명히 그래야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내 마음속에 다가오고 이게 내 마음속에 믿어질 때 놀라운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다가 지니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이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이 말에는 세 가지 기능들이 있거든요. 왕으로서 기능이 있고 제사장으로서 기능이 있고 선지자로서, 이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역할을 다 하는 분이 예수님이시다. 우리는 그걸 믿는다는 거예요. 믿는다. 여러분들은 그걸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의 왕으로서, 그러니까 예수님은 왕으로서 이 세상을 통치하는 분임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믿으십니까? 이 제사장이 뭡니까? 죄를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이걸 믿는 거예요. 그리고 선지자의 역할이 뭡니까? 선지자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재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 이 중보자의 역할을 누가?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게 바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굉장한 의미가 들어있죠. 이걸 여러분들 모르면은 믿음 생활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아무리 입으로 고백해도 이 사실을 모르면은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 아닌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이 사실을 전부 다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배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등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단한 사실이죠. 그러므로 믿는다라는 말 속에는요, 이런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을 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 제가 앞에서 이 장시간 동안 이 길게 제가 설명했던 이 깊은 의미가 1절 말씀에 담겨 있거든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그냥 막연하게 그리스도가 아니라 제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이 세 가지의 기능들, 이런 역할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났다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는 겁니다. 거듭났다는 말씀입니다. 새로 태어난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중생한 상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말씀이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라는 말 속에는 이런 어마어마한 의미가 담겨 있다는 사실을 갖다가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거듭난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증거가 뭐냐?
그것은 우리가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오늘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명해 보이고 있는데, 여러분들 사실 이 거듭난 자들 그리고 또 중생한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만세 전부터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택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 여러분들 모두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이 이미 성령님에 의해 가지고 택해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복음 전도자로 통해 가지고 복음을 전해 들을 수 있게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 교회 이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게 하고 복음을 갖다가 성령님에 의해 가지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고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가지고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당연히 오늘 성경 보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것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나는 자녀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이거는 당연한 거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지금까지 계속 반복되는 말씀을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 성경 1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무엇을 한다고요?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뭡니까? 낳았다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들이거든요. 우리처럼 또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모신 분들입니다. 그죠? 그래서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다음 단계가 뭐냐? 예수님을 믿는 동일한 신앙을 가진 우리 이 모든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교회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믿는 우리만 있는 게 아니고 이 한국 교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동일한 신앙을 지닌 모든 사람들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지금 그렇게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 사랑해야 될까요? 왜 사랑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가족들을 왜 사랑합니까? 가족들을 사랑 왜 해야 돼요? 가족들을. <laughs> 여러분 자녀들을 왜 사랑합니까?
왜 형제 자매를 여러분들이 사랑해요? 가족 중에서. 같은 아버지를 모셨기 때문에 그래요. 같은 어머니를 모셨기 때문에, 같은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 그런 영적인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랑해야 되죠. 가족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겁니다. 오늘 1절 말씀도 마찬가지거든요. 아버지를 부모님으로 모시고 있기 때문에, 같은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랑해야 되는 거죠. 같은 혈통에서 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오늘 성경 본문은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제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신다라고 그렇게 가르쳤잖아요. 그 새 계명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또 형제 이웃을 사랑하라. 그렇게 제자들에게 분명히 새 계명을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2절 말씀 보니까 우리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절 시작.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자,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 사랑의 표시는 뭐냐? 순종인 줄 믿습니다. 이 여러분들이 사랑한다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거든요. 순종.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계명을 주셨는데 이 계명에 순종하는 게 뭐냐? 이 계명이 무엇이라고 말씀하느냐? 사랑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계명을 여러분들이 순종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으로 나타난다는 겁니까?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사도 요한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는 증거가 뭐냐? 이웃을 사랑하는 행동, 형제를 사랑하는 행동으로 나타난다라고 그렇게 지금 사도 요한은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 여러분 분명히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을 한다고요? 계명을 지킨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3절 우리 한 번 더 읽읍시다. 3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니라. 아멘. 자, 여러분들 중요한 말씀을 지금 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요, 거듭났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중생한 사람들이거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거든요. 이런 자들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 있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누구를 사랑할 수 있다고요? 형제와 이웃을 반드시 사랑하게 되어 있대요. 그리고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은 마지막으로 무엇을 하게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신 계명을 지키게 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오늘 순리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사랑한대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고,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게 되면 무엇을 하게 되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인 계명을 지키게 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오늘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지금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내려놓고 있고, 그런데 여러분들 이 계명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고, 무거운 것이 아니다는 것은 뭐냐면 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짐. 짐이라는 것은요, 이 불편한 거거든요. 짐은 버거운 것이거든요. 그런데 불편하고 버거운 것이 아니다. 누구나 편하게 누구나 지킬 수 있는 아주 가벼운 것이다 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요, 이게 무거운 것입니까? 좀 무겁습니다. <laughs> 그죠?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여러분들 무거운 게 아니래요. 그러면은 짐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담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누구나 다 지킬 수 있는 쉬운 것이다. 그렇게 지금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30장 11절부터 14절 여러분들 집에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30장 11절부터 14절 말씀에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느냐? 모세가 이 모압 평지에서 마지막 설교를 하면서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계명들이 행하기 어려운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모세가 지금 말씀하고 있거든요. 신명기 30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계명들은 행하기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능히 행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말씀을 행할 수 있다. 그래서 무거운 것이 아니라 쉽다라고 그렇게 모세가 분명히 이 율법에 대해서, 계명에 대해서 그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모세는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이 아니다. 그리고 이 계명이 멀리 있는 것도 아니다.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다. 바다 밖에 있는 것도 아니다. 오직 그 말씀이 너희들에게 심히 가까워서 너희들의 입에 있고 너희들의 마음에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를 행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모세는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해라. 그래서 너희들이 지키기 쉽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라고 이렇게 계속 독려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기 어렵다면 너희들 안 지키고도 괜찮은데 하나님이 그거 안 주죠. 안 지킬 걸 알면서 하나님이 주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지키기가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것이다. 그래서 지키라, 지키라, 지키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거든요. 어려운 것은 여러분들, 어려운 것을 왜 줄까요? 어려운 것은 안 줘요, 여러분들. 왜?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변명의 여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려운데 어떻게 우리가 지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어려운 것은 안 줘요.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이 너희들이 지키기가 쉽다, 쉽다, 쉽다. 그래서 지켜라, 지켜라, 지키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말씀을 오늘 요한 1서에도 그대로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계명들은 성도들을 갖다가 억압하기 위해서 주는 계명이 아니다. 너희들을 골탕 먹이기 위해서, 그리고 또 막 하나님이 그걸 보면서 막 기쁨을 느끼고 희락을 느끼기 위해 하나님이 그렇게 어렵게 만든 게 아니다. 너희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율법과 계명을 너희들에게 주는 것이다. 너희들이 행복하기 원하고 기쁨을 얻길 원한다. 그러면서 무엇을? 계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계명을 주셨다는 것. 그래서 신명기 10장 13절 말씀 보니까 내가 오늘날 너희들의 행복을 위해서 너희들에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행복하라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성도들의 행복을 위해 가지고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계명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지킬 수 없는 것은 안 주시고, 그래서 그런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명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어떤 것이라고요? 무거운 것이 아니래요. 여러분 마음적으로 부담을 주기 위해서도 준 게 아니랍니다. 부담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짐이 아니라는 거죠. 괴롭히기 위해서 주신 것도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보니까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30절까지, 28절부터 30절까지 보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그렇게 말하거든. 다 내게로 오라 초청하셨잖아요. 무겁고 힘들고 그리고 또 짐을 많이 진 사람들은 무조건 나에게 와라. 예수님이 그렇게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있거든요. 왜요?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그러면서 이 내 멍에는 쉽고 그렇게 말합니다. 내 멍에는 쉽고 그리고 내 짐은 가볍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하면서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들을 갖다가 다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왜? 가볍다는 거예요. 나에게로 오면 너희들의 짐이 가벼워질 것이다. 누구나 질 수 있는 너무 편한 짐이 될 것이다. 그래서 나에게 와야 된다. 이게 여러분들 계명이에요. 이게 규례입니다. 그 나에게 와라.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갖다가 그만큼 가볍다는 것을 갖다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그런 귀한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어떻게 해요? 감사하면서 기쁨으로 감당하시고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그 계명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누구를 사랑한다고요? 형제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형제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은 무엇을 한다고요? 계명을 지키게 되어 있다. 그렇게 그것은 가볍다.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 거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라고 일컫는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오늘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정의를 내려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여러분들 순종하고, 누구나 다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서 이 험한 세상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승리하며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분명히 고백하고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내일 계속 연결됩니다. 또 어떻게 세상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가, 그 말씀에 대해서 내일 또 우리 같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시며 여러분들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붙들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세 가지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하고, 그리고 또 이웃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계명들을 저희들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험한 세상 오늘도 넉넉하게 승리하는, 이기는 귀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건축을 위해서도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자신을 놓고도 기도해 주시고, 아픈 분들을 위해서 우리 윤점선 장로님, 또 황천수 성도님, 지금 또 여러 가지 또 힘든 그런 상황 속에 있지만 믿음 놓지 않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영규 성도님도 마찬가지고, 또 서인숙 집사님, 우리 또 유선순 권사님, 알게 모르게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을 위해서 생각나는 대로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그렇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간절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